안녕하십니까, 플리커입니다. 자, 지금 저는 호리존, 호리존에 지금 제가 앉아 있는데요. 제 뒤편에 보시면 사선으로 어떤 디자인이 된 형태의 그림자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는 기본적으로 조명에 특별한 액세서리를 부착을 하게 되면 이런 효과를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통칭 이 제품의 이름은 옵티컬 스누트라고 합니다. 자, 옵티컬 snoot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어, 섬광 strobe에 예전부터 써왔지만 요즘에 엘이디라든지 이런 지속광 조명에도 부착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어, 이 조명에, 지속광 조명에 지금 계속해서 투과를 되고 있고요. 투과되는 디자인 같은 경우는 옵티컬 스누트는 이제 다양한 형태의, 어, 디자인들이 있어요. 뭐 원형도 있을 수가 있고 빗살무늬라든지 아니면 사각형, 아니면 빛을 커팅, 커팅해내는 이런 형태로 이제 보통 바디 프로필이나 아니면 이제 프로필 촬영, 일반 프로필 촬영에서 이런 직접 인물에 이렇게 빛을, 어, 줄 투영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배경 쪽에 빛을 줘서 디자인을 좀 입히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제 또렷하지만 살짝, 어, 조정을 하게 되면 좀 보이나요? 음, 그림자가 조금 더 보케, 좀 부드럽게 퍼지는 형태도 이렇게 조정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어, 액세서리를 이용한 제품이 있다는 걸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좀 가지고 나왔고요. 자, 이렇게 빛의 모양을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는 액세서리 이름이 옵티컬 스누트다. 기본적으로 이거는 이제 국내에서 생산하는 업체는 없고요. 기본 디자인 같은 경우에 몇 가지가 있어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거는, 어, 앞쪽에 이제 캐논 렌즈, 캐논 렌즈 오십 밀리미터를 부착한 상태고요. 어, 팔십오 밀리미터 렌즈 타입을 꽂게 되면 빛이 좀 더 모입니다. 지금은 오십 밀리미터 렌즈를 이용해서 좀 빛을 좀 더 넓게 쓸 수 있도록 디자인됐고, 조금 빛을 동그랗게 해서 이제 그 이미지를 보시면 굉장히 좀 작은 원을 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 그런 것들도 렌즈를 작은 걸 쓰시거나 아니면은 이 액세서리의 그 소품을 이용해서 아니면은 특성에, 특성에 따라서 빛을 모아주는 어떤 또 장비들도 있습니다. 그런 걸 이용해서 빛을 이제 또 좀 모으거나 아니면 늘리거나 아니면 빛을 주거나 꺾-, 깎거나 뭐 이렇게, 어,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좀 말로만 설명드리니까 좀 이해가 안 가실 수가 있겠는데, 잠시 제가, 어, 이걸 좀 떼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자, 기본적으로 빼게 됐을 때는 뒤에가 정말 환하게 보일 겁니다. 그죠? 자, 이게 보시면은 보시나요? 앞쪽에 이 부분은 렌즈, 렌즈가 됩니다. 이거는 캐논 오십 밀리미터 렌즈를 부착한 상태고요. 그리고, 어, 실질적으로 이 바디, 바디에 이런 액세서리를 이용해서, 어, 디자인을 내게 된 겁니다. 지금 현재 이 디자인에 액세서리를 이렇게 빼게 되면 다양한 형태의, 아니면 직접적으로 자기가 예쁜 모양, 나만의 디자인을 하고 싶다고 하시면은 직접 좀 두꺼운 뭐 종이도 괜찮습니다. 마부지 같은 걸 이용해서 각 칼로 재단을 하셔가지고 꽂게 되면 디자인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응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렌즈 같은 경우는 캐논 타입의 렌즈를 이용해서 이렇게 뗐다 붙였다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죠? 앞쪽에 렌즈를 부착할 수 있도록, 이건 탈착형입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탈착형으로 나오는 제품도 있지만 일체형으로 나오는 것도 있어요. 뭐 종류에 따라서는 다양하긴 한데, 그리고 이 렌즈를 이제 탈부착형으로 부착하는 형이 좀 좋아요. 렌즈 타입은 빛을 또렷하게도 만들 수도 있고 좀 흐릿하게도 만들 수도 있거든요. 예, 그런 식으로 해서 빛의 범위를 보케 영역을 좀 줄 수 있다. 하지만 이게 일체형으로 나는데 그 볼록 렌즈 자체로 이게 디자인된 것도 있습니다. 좀 가격은 좀 저렴해요. 하지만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는 그 빛의 형태를 내는데 좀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디자인을 내는데도 한계가 있고, 막상 액세서리를 꼽아서 좀 또렷한 선명함을 좀 그 내고자 할 때 그 볼록 렌즈 특유의 그 빛의 어떤 그 끝점에서 무지개 현상이죠. 예, 약간 무지개 같은 느낌의 어떤 빛이 나거나 아니면 또렷하게 상이 안 맺히는 경향이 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왕, 어, 이런 옵티컬 스누트를 이용하신다고 하면 금액을 좀 주시더라도, 어, 좀 너무 저렴한 거 말고, 어, 이렇게 렌즈를 탈부착해서 쓸 수 있는 그런 타입을, 어, 구매하신다면 훨씬 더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음, 참, 그리고 이 렌즈 같은 경우에, 어, 지금 캐논, 이 정품 렌즈거든요. 이, 이 회사에서 나오는 렌즈들, 캐논 정품 같은 경우는 좀 괜찮아요. 좀 이제 열에 어느 정도 좀 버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좀 싼 것도 있어요. 렌즈도, 어, 이 중국에서도 이제 좀 저, 저렴한 렌즈, 한 가격이 한 칠, 팔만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국내에서도 한 칠, 팔만 원 정도에 이렇게 부착할 수 있는 렌즈를 이제 파는 업체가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그 렌즈를 써서 꼽아 봤을 때, 어, 열에 좀 약해요. 그래서 그렇게 썼을 때는 얼마 못 가서 안에 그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지 안쪽에 보시면은 안에가 전부 서리가 껴버려요. 그러니까 안에 탔다는 거죠. 타는 현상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아예 처음부터 그 광량을 높은 데 쓰지 않도록 하거나 엘이디가 밝지 않은 렌즈를, 그 램프를 써서 하시거나 이런 정도 써야 되고, 그렇지 않다면은 조금 이게 좀 좋은 렌즈 쓰시는 거 좀 좋다고 하기는 좀 그렇고, 일단, 어, 렌즈도 선택도 잘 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괜히 사셨다가 뭐 몇 번 안 쓰고 그냥 타버리면 되게 억울하거든요. 이거는 어, 판매처에서도 잘 안 바꿔줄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리고 아니면은 태생에 이제 팔십오 밀리미터 렌즈로 나온 것 같은 경우는 어, 전용 렌즈입니다. 지금 이런 옵티컬 스누트의 전용 렌즈가 나오는 게 있어요. 그런 것들은 상당히 수명도 괜찮습니다. 그런 것 같은 경우는 써도 되지만 일단 뭐, 어, 칠, 팔만 원대의 번들 렌즈처럼 생긴 것들은 뭐 수동 렌즈죠. 이런 것들은 피하셔야 된다는 거 제가 체크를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옵티컬 렌즈를 이용하시면, 어, 내가 연출하는 다양한 형태의 어, 그림자가 없는 곳에서도 그림자 효과를 내고, 그리고 빛의 어떤 진한 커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나만의 뭐 제품 촬영 찍을 때도 굉장히 좀 많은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여기 옵티컬 렌즈 앞에, 어, 나뭇잎을 댄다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액세서리를 좀 대더라도 좀 더 디자인적 요소를 잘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촬영을 하시는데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옵티컬 렌즈라고 하는 거는, 어, 조명에, 조명 앞에 액세서리처럼 이제 부착을 해서 빛의 형태를, 어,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는 장비다 라고 한번 더 설명을 드리고요. 어, 내가 만약 스튜디오에서, 어, 단순하게 배경만을 촬영했을 때 심심함을 가지거나 아니면은 뭐 제품 촬영을 할 때 뭔가 그림자 영역을 좀 더 줘서, 어, 좀 제품을 좀 더 돋보이게 하시고자 하는, 어, 욕구가 좀 발생한다면, 만약에 아시다면 상관이 없지만 모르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옵티컬 렌즈라고 하는 제품을 하나 구매하셔서, 어, 테스트로 그리고 좀 다양하게 한번 연출해 보신다면 사진의, 어, 형태가 훨씬 더 많아질 거라 확신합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이해가 되셨나요? 어, 지금 이런 제품을 이용해서 그 바디 프로필에서는 많이 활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최근에는 이제 셀프 스튜디오에서도 이제 단순하지만 원형 라이팅을 통해서 약간 무대 조명처럼 이렇게 좀 세팅하시는 곳들도 있더라고요. 자, 촬영하는데, 어, 한 번쯤은, 어, 썼을 때 효과를 볼 수 있는 아이템에 대해서, 어, 제가 좀 설명을 드렸고요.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블랙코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